사랑하는 의정부 시민 여러분, 민주당 의정부을 지역위원장 김민철입니다. 여러분께 새해 인사 올립니다. 지난해에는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한 가지를 꼽는다면 의정부 시승격 50주년일 것입니다. 반백년의 역사 동안 어두운 그림자도 있었지만 의정부시는 눈부시게 발전했습니다. 경기 북부 중심 도시라 할 정도로 경기도의 모든 제2청과 같은 기관들이 의정부시에 자리 잡았습니다. 의정부 시민 여러분의 한마음 한뜻 없이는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이제 2014년 갑오년은 의정부시의 새로운 50년을 준비하는 뜻깊은 한 해로 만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올해는 민주주의의 꽃이라 할 수 있는 지방자치 선거가 있습니다. 오직 의정부 시민을 위한 100년 대결을 의정부 시민과 함께 일궈나갈 일꾼을 뽑아야 합니다. 의정부 시민의 삶의 질을 높여줄 준비된 지방자치단체 일꾼을 뽑아야 합니다. 민주당이 다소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중산층과 서민을 위한 정당입니다. 경제민주화와 복지, 그리고 한반도 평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난 대선 국민적 여망은 구태 정치를 타파하고 공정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새 정치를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공정의 가치는 특권을 가진 사람이나 힘센 사람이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성실하고 부지런한 사람이 정정당당하게 경쟁하면 이길 수 있는 사회를 만드는 데 필수 가치입니다. 공정의 가치 실현을 위해 전력 투구하겠습니다. 2014년 갑오년은 넓은 시야를 가진 진취적인 청마의 해입니다. 새해는 의정부 시민 모두 청마와 같은 넓은 시야로 주위를 살피고 하시는 모든 일을 진취적으로 성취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